저는 굉장히 그, 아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그 시나리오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 그거에 대해서 저도 묻지 않았었고 답변해 주시지 않으셨잖아요. 어, 그, 어, 뭐 모였을 때 기분 좋은 기분이 있지 않나요? 이렇게 자기가 수집을 했었, 그러니까 뭐 가까운 예로 필통 안에 이제 연필들이 있었고 펜과 지우개 이렇게 테트리스처럼 모아놓은 그 강박이 있는 건 아니지만 뭐 굉장히 단순한 욕구라고 생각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<clears throat> 질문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
음, 음.
근데 아무래도 이제 극적으로 연출되는 부분이 있고 이제 그 장면이 워낙에 이제 영화상 안에서 중요한 장치이기도 했기 때문에 질문을 받았을 때도 저도 계속 답변을 드려야 되는데 어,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계속 접근을 했던 것 같아요. 어느 순간. 네. 어,
결국 제가 이제 배우님을 자주 뵈면서 느낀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얘기는 좀 몇 번 했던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 것 같아요. 가령 인간관계 안에서도 주변 사람을 최우선 하시는 것, 어, 그러니까 어, 뭐 연인, 가족, 그리고 반려동물들 이렇게 주변 관계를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것과 저는 관련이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버리지 못한다고 얘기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어, 물건에게도 애정을 느끼시는 것 같이 느끼시는 저는 느껴지는데 그것이 어떤 무언가를 그러니까 세상을 좀 바라보는 태도나 시선이랑 좀 관련이 있다고 생각을 했고, 음,
정, 저 정이 많은 건 아니지만, 그러니까 정을 주면은 이렇게 잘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컴퓨터 같은 경우는 의미를, 의미를 부여하는, 걸 자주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편집했던 그 맥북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이제 그 파이널 컷이라고 이제 그 애플 그 노트북에서 돌아가는 건데, 이제 이게 이천팔 년부터 샀던 이제 그 연식별로 이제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데, 처음 그, 그 컴퓨터들 다 가지고 있거든요.
음,
지금 돌아가지도 않는데 그거에 대한 어떤 저 혼자 이제 혼자 이제 명예의 전당이라고 만들어 놓는 거죠. 제 개인의 역사도 중요하니까 누구는 그러니까 그거를 누구에게 보여준다기보다는 저한테 어떤 저만의 어떤 명예의 전당에 이렇게 딱 올려놓고 있는 그 했을 때 기분이 있어요. 저만의 어떤 그 이야기를 만들어 놓는 거죠. 네, 그래서 물건들의 이야기를 부-, 넣고 약간 생명을, 생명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사연을 만드는 거를 거의 유희처럼 즐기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. 네.
음. 정이 뭐 정이 넓다기보다는 정이 좀 깊으신 스타일이신 것 같긴 해요.
아, 그래서 어, 그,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다들 그렇겠지만 그 또 다시 영화 지금 준비, 지금 영화를 얘기하는데 어, 지-, 장소 섭외가 정말 힘들잖아요. 사실 그 요즘에 저도 얼-, 그 되게 불편한 제안들이고, 근데 어, 하기로 이렇게, 네, 촬영을 하세요라고 했다가 다시 이제 안 됩니다라고 들어왔을 때 그래서 한 두 시간 안에 정이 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 근데 이제 안 된다고 얘기를 들어왔을 때 어, 안 되는 것보다 그 공간들에 대한 어떤 아쉬움이나 이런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현재 같이 이제 작업하고 있는 분들한테 그, 그분들도 약간 같은 성격이어서 아, 우리 쉽게 정주지 말자. <laughs> 그래서 아, 이제 당연히 이제 이곳은 우리의 공간이 아니다라고 마음을 먹고 들어가도 이제 오는 순간 이제 보는 순간 좀 약간 매료되죠. 그 공간들이나 이렇게 정을 붙기 시작하면. 아.
근데 뭐 이렇게 힘든 얘기.